꼬리 따기에서는 선두가 서고 나머지 친구들은 허리를 잡고 일렬로 서게 되는데요. 여기 지금 화면에서는 친구들이 허리를 좀 가볍게 잡았지만 실제 여러분들이 꼬리 따기 놀이를 하게 되면 뛰다가 허리가 끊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꽉 깍지를 끼워서 잡아도 되겠습니다. 꼬리 따세라는 구호가 외치고 나면 선두가 꼬리를 잡기 위해서 달리게 됩니다. 꼬리는 도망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러다가 딱 허리를 잡고 나면 잡았네 잡았네 노래를 부르면서 안으로 한번 밖으로 한번 안으로 한번 밖으로 한번 하면서 걸으면서 돌게 됩니다. 이때 이제 꼬리를 잡은 선두가 기분이 좋기 때문에 선두했던 친구가 가운데 나와서 이렇게 춤을 자기가 추고 싶은 동작으로 예, 춰도 되겠습니다. 나머지 친구들은 바닥에 앉아서 안으로 한번, 밖으로 한번, 안으로 한번, 밖으로 한번 이렇게 놀이를 하면 되겠죠.